선수. 아우.
자, 볼을 놓치는 양홍석. 하지만 멀린스 in your face!
아우! 와!
유토가 임종인에게 건넸고 이승현, 자, 돌아나온 한호빈에게 최성모를 따돌렸습니다. 자유투라인 근처 점프슛 성공시킵니다.
네.
이어지는 KT의 공격. 김영환이 바로 넣었습니다. 자, 멀린스 다가오는 김민웅을 봐줬고요. 유터를 따돌리고 득점 성공하는 김민웅. 김영환. 자, 스크린 받고 움직이면서 외곽을 봤습니다. 김민웅의 석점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연속 5득점 김민웅. 네.
<laughs>
Catch and shot 한호빈 길었고요. 하지만 공이 이승현에게 왔습니다. 아드리안 유터 멀린스와 1대1 다시 빼줬습니다. 이승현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이승현의 석점포. 양팀 주고받는 공격 성공. 점수 5대5. 김영환, 김민웅 top에서 열렸어요. 석점 명중시킵니다.
어우. 야, 지금 뭐.
연속 8득점입니다. 김민웅. 허훈. 자, 스크린 여러 번 받고 정면 돌파. 그리고 멀린스 덩크.
아우.
하지만 들어갔습니다.
네.
빼줬습니다. 김영환의 석점. 짧게 튀어나왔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잡는 허훈. 멀린스 올려놓습니다.
네.
최성모. 자, pick and roll 바이런 멀린스 득점합니다.
어우. 자, 멀린 선수. 자, 오래간만에 지금 득점 많이 하고 있어요.
자, 멀린스가 초반에 신이 났는데요.
그렇죠. 저 신이 나면은 오리온은 좀 피곤합니다.
김영환 돌아서면서 공간 만들었습니다.
아우, 예.
한호빈 패스길을 읽었어요. 3대2 아웃넘버 바운드 패스 사보비치의 레이업 득점.
네, 사보비치 선수. 진짜 이럴 때는 지금 스위치 디펜스가 되는 거고요.
Shot clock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허훈 레이업 들어갔다 나왔어요.
아우, 들어갔어요.
들어갔다 나왔어요. 자, 잡고 바로 앞쪽 뿌려줬습니다. 또 한 번의 속공 기회입니다. 보리스 사보비치.
네.
다시 김영환. 앨런 더헨 이어받고 왼쪽으로 빼주었습니다. 양홍석이 던졌습니다. 석점 양홍석.
어우, 네.
자, 양홍석 선수 표정이 환해졌어요.
네.
동료들의 움직임을 지시하는 이현민. 장재석 스크린 걸어줬습니다. Pick and roll 장재석 다시 한번 외곽을 봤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네. 아, 네, 패스 좋았고요.
조한진의 석점. 네, 고양 오리온이 지금 이 조한진 선수의 석점으로 팀 통산 10만 득점을 달성했는데요. 이 KBL 역대 최초 기록입니다.
네.
예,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데요.
네. 네.
자, 허훈의 돌파 그리고 양홍석이 다가옵니다. Block shot!
아, 예.
장재석의 block shot! 사보비치, 이현민 직접 다가가다가 빼줬습니다. 라인 확인, 최진수 석점 명중시킵니다.
자, 최진수 선수도 슛이 많이 들어가고.
이현민 오른쪽 코너 사보비치 catch and shot 들어갔습니다. 보리스 사보비치
야, 아니 오른쪽 코너에서 네.
달립니다. 양홍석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goaltending인가요?
자, 백보드. 네, 백보드 확인을 하겠다고 그럽니다.
일단 1쿼터 시간은 다 지났고 비디오 판독으로 마지막 득점 여부를 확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KT는 뭐 석점을 맞았지만 지금 공격 전개를 상당히 빠르게 하면서 또 양홍석 선수가 잘 달려줬고요.
아, 예.
자, 지금은 goaltending이 됐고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았어요. 1.2초로 확인이 되는군요.
네.
예, 이현민 한희원을 피하고 던졌습니다. 들어가지 않으면서 1쿼터 종료됐습니다. 31대 22. 1쿼터부터 점수가 많이 나왔네요.
네.
자, 일단 KT볼로 이어갑니다. 잡자마자 던졌습니다.
오!
들어갑니다.
야, 양홍석 선수. 어우.
자, 볼을 놓치는 양홍석. 하지만 멀린스, In your face!
아우! 와!
어마어마한 덩크가 나왔습니다.
네.
바이런 멀린스. 와, 깜짝 놀랐습니다.
멀었거든요. 네.
직접 공격을 전개합니다. 이승현 와이드 오픈 석점 짧았어요.
짧아요. 네.
리바운드 최성모 잡고, 자, 속공으로 갈 수 있을지. 한희원 하이 포스트 김민욱 던졌습니다. 들어갑니다.
야.
김민욱 42대 27, 15점 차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자, 최성모 빠른 돌파, 김민욱 받아먹습니다.
어우. 네. 지금 오리온에서 좀 득점이 조금 더 해줬으면 더 좋겠어요.
44대 27. 공이 그대로 굴렀습니다.
네.
양홍석이 주워들었습니다. 양홍석 약간 머뭇거리다가 김민욱에게 멀린스 이승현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양홍석 터닝 득점 and one입니다.
어우.
양홍석.
야, 지금.
계속해서 지금 추격이 되지 않고 있는 고양 오리온이고요.
네.
김민욱 막힙니다.
네.
이승현의 block shot.
자, 이번에는 이승현 선수 block shot 했죠?
그렇습니다.
네. 자, 골 밑에서 계속 low post를 줄 거예요.
네, 이승현과 양홍석의 매치업인데요.
네. 그렇죠.
Post up 치고 들어갑니다. 이승현 점프슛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리온의
김현민, 자, 장재석의 적극적인 압박인데요. 김현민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자, 스피드를 활용합니다. 득점 실패입니다.
네.
장재석 리바운드. 전성환, 사보비치 성큼성큼 가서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네. 자, 이번에 성공했죠?
네.
네. 일단 패스를 하는데 불편하게 만드는 거죠.
네.
네, 바짝 붙어갖고요. 네, 3점.
톱에서 열렸어요. 김현민의 석점 봅니다. 허훈 바운드 패스 터닝 플레이 김현민 득점입니다.
네. 아우, 막, 허훈 선수 헤집고 다니네요.
예.
네.
자, 스크린 정확히 걸렸어요. 허훈 넣어주고 멀린스 pick and roll 득점.
네. 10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조금 더 됐지만.
예. 허훈 다시 한번 멀린스와 two-man game 준비합니다. 이번엔 직접 올려놓습니다.
네.
허훈.
자.
허훈 인사이드 양홍석에게 찔렀습니다. 양홍석. 자, 일단은 안전한 공간으로 넣었습니다. 다시 허훈 shot clock 4초 3초 spin move 점프슛 들어갑니다.
네! 60점 들어갔어요.
전반에 60득점 기록하는 부산 KT. 남은 시간 3초, 2초. 이승현. 자, 시간이 없는데요. 던져야죠.
안 들어갔어요.
아하, 이렇게 전반이 끝납니다.
네.
점수차가 생각보다 꽤 벌어졌네요.
꽤 벌어졌어요.
예.
네.
최진수 오른쪽으로 전달. 허훈이 속았습니다. 임종일 레이업 안 들어가네요. 반칙입니다.
네.
자유투 1구 성공시킨 임종일 선수고요. KT가 전반에만 60득점을 했는데 올 시즌 리그에서 이제 전반 60점은 최다 득점이고요.
네.
자, 빼주고 앨런 더햄. 뒤쪽에서 건드렸어요.
네.
임종일의 스틸. 최진수와 주고받으면서 사보비치, 최진수 더블 클러치 들어갑니다.
어우. 네. 야, 이
자세를 낮춰보는 한호빈, 사보비치의 스크린 받고 임종일이 다가와서 받았습니다. 한 번 더 패스 전달, 사보비치 레이업 득점입니다.
들어갔어요. 그렇죠. 오리온 6점 넣네요. <laughs> 별 차이 안 나네요.
그렇죠.
네.
자, 허훈 선수 지금 얼굴 쪽을 맞은 것 같은데 휘슬은 불리지 않았고요.
네.
앨런 더햄 거쳐서 김민욱까지 연결됩니다.
아,
아, 지금 김민욱 선수의 손에
네. 김민욱 선수 미안해 하네요.
맞았네요.
네.
예. 앨런, 자, 이승현과 1대1 긁어냅니다. 이승현 스틸. 자, 앞쪽 길게 넘어온 패스. 한호빈 바로 올라갔습니다. 레이업 득점입니다.
네.
오리온의 속공.
자, 지금 오리온 좋습니다.
네.
네.
한호빈, 자, 김현민이 긁어냅니다.
네.
김현민의 스틸. 작전 타임 후 첫 공격을 무력화시키고 있는 부산 KT. 그리고 허훈 pull-up jumper 들어갔습니다. 김현민을 밀고 갑니다. Shot clock 4초. 오른손을 뻗었습니다.
아, 좋아요.
들어갔다 나옵니다.
네.
자, 이런 게 오리온은 좀 메이드가 돼야 되는데
국내 선수 상대로는 저런 건 놓줘야 되거든요.
앨런 더햄 post 플레이.
네.
김영환 멀린스와 주고받습니다. 자, 수비 바뀌었고 양홍석에게 전달. 양홍석 멀린스, 멀린스 putback.
어우. 어우.
이현민 높게 띄워서 전달. 장재석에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네.
다시 로우 포스트 투입. 아드리안 유터 김민욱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유터, 자, 돌아서니까 멀린스가 있는데요. 침착하게 득점 실패입니다.
네. 어우.
뺏겼어요. 장재석 덩크를 꽂습니다.
네.
아, KT가 수비 잘해놓고 마지막에 좀 아쉽네요.
네, 그렇죠. 네.
전성환이 인사이드 받습니다. 허일영 한번 치고 장재석에게. 장재석 돌아서기 쉽지 않습니다. 오른손 훅슛 득점입니다.
그렇죠. 네.
만만치 않은 김민욱의 높이를 상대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남은 시간은 5초입니다. 허훈 돌파, 허훈 막혔어요. 반칙이군요.
네.
때로 지금 플로어에 쓰러진 허훈 선수인데 손가락 쪽을 잡고 있어요.
손가락 조심해야 돼요.
예. 자, 일단 일어났는데 허훈 선수 또 모든 팀 마찬가지입니다만 예, 정말 부상 조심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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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면 안 돼요. 진짜입니다. 그 눈 찔린 게 지금 출혈이 좀 안쪽에서 있나요?
글쎄요.
네.
예, 심판들이 지금 눈을 보고 교체를 지금 권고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자, 어쨌든 교체되면서 지금 양홍석이 자유투를 던지는데 조금 부어오른 것 같아요, 허훈 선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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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구째는 성공됐습니다.
네.
3쿼터 남은 시간 3초입니다. 자, 마지막 슛은 누가 던질까요? 하프라인 근처에서 전성환, 쏘지를 못했습니다. 81대 59. 여전히 KT가 크게 앞선 채 3쿼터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오리온의 공격으로 4쿼터 시작됐습니다.
네, 허훈 선수 나왔는데요?
예.
네.
장재석 한 바퀴 돌고 up and under로 올려놓습니다.
아우.
장재석. 이현민.
네.
자, 반대편으로 전달이 됐습니다. 장재석 정면에서 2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연속 득점 장재석.
네.
조한진, 장재석 높게 뿌려줬습니다. 사보비치 덩크.
네.
허훈 돌고 갑니다. 레이업 실패.
네.
리바운드 사보비치. 한 번에 길게 뿌려줬습니다. 임종일, 이현민 주는 척, 걸렸어요. 하지만 장재석이 있습니다. 득점. 오리온이 4쿼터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이현민의 패스가 김민욱에게 걸렸고 달리는 최성모, 최성모 속공 득점 부산 KT.
아, 네. 네. 아주 담비와 같은 득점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Outnumber 상황인데요. 왼쪽 비어있습니다. 최성모 drive in 최성모, 장재석 막아냈어요.
네.
막아냈어요.
지금 패스였는데 스틸한 거예요.
예. 자, 오른쪽 코너 열렸습니다. 이현민 안 들어가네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최진수 빼줬고요.
어우. 커요.
사보비치의 석점, 계속 안 들어가네요.
아우, 안 들어가네요. 네.
추격 기회를 놓치는 고양 오리온.
그렇죠.
KT는 도망갈 수 있는 기회. 김영환 레이업 득점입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임종일 열렸어요. 석점 역시나 안 들어가는군요. 자, 흐른 볼을 이현민이 잡고 임종일 거쳐서 최진수 득점입니다.
네, 들어갔어요.
최진수 and one.
자,
자, 87대 74가 됐습니다. 13점 차. 오늘 석점은 아직 터뜨리지 못하고 있는 허훈. Shot clock 4초 남았습니다. 허훈 이번엔 최진수를 따돌리고 올려놓습니다. And one입니다.
네.
허훈.
자, 본인이 석점이 안 들어가니까 안쪽으로 돌파하면서 and one 만들었죠?
그렇습니다.
네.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 최성모 선수가 대학 후배죠.
네.
사보비치 잡자마자 쐈습니다.
네.
석점.
아, 석점이, 예, 좀 진작에 들어갔으면, 네, 그런 아쉬움이 있네요.
아, 이제 터지네요. 예. 김영환, 앨런과 사보비치가 맞대결을 펼칩니다.
그렇죠.
자, 최성모 라인을 밟았습니다.
네.
2점 들어갑니다. 최성모. 오른쪽에서 양홍석 파고들면서 올려놓습니다. 양홍석.
네, 좋습니다.
예.
양홍석 선수.
이렇게 되면 뭐 KT는 오리온전 홈 5연승 기록도 이어지게 되겠고요.
네.
최성모가 던졌습니다. 들어갔어요. 최성모.
네, 최성모 선수도 많이 좋아졌어요. 네.
예.
본인이 저렇게 1대1 해가지고 자신 있게 던지는 모습이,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죠. 최진수 선수가 득점하면서 96대 81입니다.
네.
방금 최성모 선수의 득점은 2점으로 인정이 됐고요. 남은 시간이 모두 흘러갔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96대 81, 부산 KT가 홈에서 연패를 끊었습니다.